기본 기출 십삼 회차 두 번째 오 번 을로부터 담보권 설정 대리권을 수여받은 병. 자, 을이 본인이고 병이 대리인인데 권한은 담보권 설정 대리권이에요. 그런데 병이 갑과 매매계약을 체결했으니까 권한을 넘었죠. 일단 무권 대리죠. 그런데 상대방 병에게 아, 을에게 계약을 체결, 매매계약을 체결할 권한이 있구나 라고 믿을만, 아, 갑이군요. 갑이 상대방이죠. 갑이 아, 병에게는 매매계약을 체결할 권한이 있구나 라고 믿고 그 믿음에 정당한 이유가 있다면 권한 넘은 표현대리가 성립할 수 있죠. 권한 넘은 표현대리가 성립한다는 게 뭐예요? 본인은 책임을 부담하다 이런 뜻이죠. 육 번 법률행위 일부가 무효라면 원칙적으로 전부 무효죠. 어, 백삼십칠 조 어, 원칙 전부 무효, 예외 일부 무효 이렇게 되겠죠. 육 번 틀렸죠. 칠 번 토지거래 허가 구역에서 허가를 받을 것을 전제로 매매했다. 유동적 무효죠. 유동적 무효. 그래서 거래 후 허가 전 요 사이에 유동적 무효 상태가 됩니다. 물론 처음부터 허가를 배제 잠탈할 목적이었다면 확정적 무효지만 허가를 받을 것을 전제로 했다면 유동적 무효 상태가 됩니다. 팔. 토지거래 허가 지역 내의 토지를 매매하고 계약금이 수수됐다. 계약금이 설령 수수되었다 하더라도 허가를 받기 전에는 허가를 받기 전에는 유동적 무효기 때문에 계약상 채권 채무는 발생하지 않는다. 대금 청구할 수 없고 이전등기 청구할 수 없다. 이렇게 되겠죠. 유동적 무효 상태에서는 계약상 채권 채무는 발생하지 않는다. 기억하세요.